코드블루 십이 층 내과 중환자실. 코드블루 십이 층 내과 중환자실. 코드블루 십이 층 내과 중환자실.
심장마비, 심장마비 막 이렇게 하면은 환자분들 놀라시잖아요. 옆에 분들이 막 심장이 멎었다 막 이렇게 하면 불안하잖아요, 되게. 어떤 상황인지 의료진들끼리만 알고 빨리 조치하고 환자나 보호자분들은 그 불안하지 않게 예, 그렇게 일부러 하는 거죠.
코드블루 십이 층 내과 중환자실. 코드블루 십이 층 내과 중환자실. 코드블루 십이 층 내과 중환자실.